인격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지성적인 것만은 아니잖아요. 근데 어느새 이게 전부 다 이 지적인 능력만이 정신의 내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뭔가 이 지적 능력을 상실하는 것, 물론 인지라고 하는 거가 어떤 지적 능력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 속에는 다분히 이 정신의 그 활동이 어떤 능력 위주나 아니면은 뭔가 그 인식적 문제만을 주로 고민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은 다시 인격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, 때로는 지적 능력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때로는 그 훨씬 소통적으로 훨씬 정감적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도 있을 텐데, 이게 우리가 주변에 뭐 어떤 여러 가지의 그 상황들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삶을 뭘 살 것인가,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일단은 인격은 이제 지적 문제 아니고, 그리고 이제 하나의 개인성을 규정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 도대체 뭘 생각해야 되는가 하는데, 이제 저 나름 이제 분석 심리학은 하나의 심층 심리학입니다. 그래서 일종의 그 심리학적 모델을 생각해요. 그래서 원래 우리가 인격이라는 얘기를 하고 한 인간에서의 그런 성숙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은 그 성숙은 처음부터 주어지는 거 아니고 오랜 오랜 단계들을 거쳐서 우리가 그 어느 정도 나이에 이르렀을 때 여러 가지를 감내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인격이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해봤을 때 이 인격의 내용도 좀 그런 식으로 생각하게 될 때 저희가 이제 분석 심리학으로, 저는 이제 분석 심리학으로 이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랬을 때 요즘 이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이제 얘기합니다. 보통 인격을 얘기하면서 자아라는 표현을 써요. 자아라는 표현. 이 자아가 그 정신의 활동을 이제 표현해주고 있고, 그것을 거의 우리가 이제 의식이라는 표현, 인지, 뭐 인식을 얘기하려면은 이 의식이라는 장을 생각해야 되는데, 보통 자아의 정의라고 하는 거가 의식의 중심이에요. 의식의 중심. 이것을 하나의 인격을 대변하는 표현입니다. 심리학적인 표현이에요. 그래서 이 자아의식이라고 하는, 혹은 그걸 생략해서 우리가 자아라고 얘기했을 때 그 인격을 표현하는 이것이 모두가 똑같지 않아요. 굉장히 다양한 차원에서 다양한 방식으로, 혹은 이건 일종의 긴 긴 발달사를 통해서 하나의 어떤 원숙한 모습을 갖추기도 하고, 때로는 그 발달의 그 미흡함 때문에 굉장히 조야한 그런 형태가 되기도 하고.